아, 안전아프야? 아, 죄송합니다. 아, 안 깝칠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나중에 개길게요. 죄송합니다. 헤헤헤헤. 짱 뚫렸네. <clears throat> 와, 게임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스태미나 라이츄. 딜리셔스. 오래된 발자국, 푸른 버섯. 벌꿀 없나? 벌꿀? 벌꿀 좀 찾아야 되는데. 일단 회복초가 있고요. 여기 발자국이 있네. 벌레 맛없어. <clears throat> 아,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구독, 그리고 즐겨찾, 구독이랑 이제 팔로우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님 여기서 뭐해요? 삼행시조새. 얘는 뭔지 모르겠다. 내가 뭐 삼행시조새를, 혹시 얘? 얘들? 너 뭐니? 회복불벌레. 우와. 얘는 뭐냐?
シルベムシのガイド先は生 態マップから設定できますよ。
오래된 발자국? 큼직한 꽃송이? 이게 뭐지? 아, 샤인플라워. <clears throat> 아, 정산 아이템이야, 이거? 오, 좋은 거 알아네. 좋은 거 알고. 여기는 걔 아까 그 사람이고. 오? <clears throat> 쿠쿠르 야크. 안녕. 와이씨. 응? 뭐야, 쟤는. 뭔데 갑자기 날뛰는 거야?
奴を放置すればキャンプ地が荒らされる。狩猟するしかないな。
애 잡으라고? 완전 착한 애잖아. 쫄았잖아. 몬스터 테토를 채집가이드에 있는 장소를 안내관리한테 가이드를 부탁할 수 있습니다. 상태 맵을 열어서 핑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핑을 찍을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 요렇게.
探 索か ら拠点に戻るには、
얘한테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핑을 찍을 수 있다는 소리지.
生態マップの全域マップを開いて調査拠点を選ぶんだ。
저기 넘어갈 수가 없겠는데? 돌아가야겠다. <clears throat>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뭐 일단 잡으라고 하니까 잡아야죠? <laughs> 자, 먼저 해보러 갈게요. 네. 이거 하라고. 그리고 깃털 레벨업. <clears throat> 발자국. 이거 그거냐? 일단 챙겨가야 된다. <clears throat> 연전아프. 오, 이건 또 독광대버섯. 투척 나이프에 독을 추가하는. 야, 너 안녕! 야호! 아, 야, 레고스터 왜 여기 있냐? 랑고스터 있어? 아, 미친, 랑고스타도 있네? 랑고스타 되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이씨.
新しい発見があったようですね。戻ったら調査資源管理所に報告しませんか？
아짜짜짜! 예, 랑고스타 저를, 이것도 되네? 얘는 갑각류가 되게 구하기가 힘든 애라 구해놔야 돼요.
毒を受けると体力が徐々 に減っていきます。
아, 독이야? 아씨.
解毒薬を使って早急に解除してください。
잠깐만, 꿀벌레, 꿀벌레, 꿀벌레. 후. 아. 딜리셔스. 완전 아픈데? 저 있다. 이리 와, 이리 온나. 야야. 야야야, 어우야. 유후! 아우, 회피 못했다. 나이스, 나이스.
攻撃を受け続けると気絶することがあります。身動きが取れなくなるので注意してください。
スリンガーで発生する音を利用すれば、モンスターの気を引くことができる。
잠깐만요. 포트 한번 갈고 들어가야겠다. 응? 뭐야? 얘 떨군 거 있는데? 야, 쟤 잡으러 가려면 또 시간 좀 걸리겠다, 야. 어? 잠깐만. 아, 미친, 쟤가 왜 저기 있어? 아이고. 살아야 되는데? 뭐야, 얘 왜 바보지? 왜 아무도 안 해?
와, 따따따따. 힐 없다, 힐. 야, 거기서 임마. 거기서 임마. 짱돌 열매로 맞고 싶어? 짱돌 열매, 진짜 짱돌 열매인데? 와, 짱돌 열매인데, 완전? 아니, 이름이 진짜 짱돌 열매예요. 저 뭐 이상한 걸 다 가져가, 미친놈이. 이렇게 떨궈야 된다. 연전아프 흔적이 여기 많네. 와우, 씨.
ブルヤックで狩猟したな。全域マップから調査拠点に帰るぞ。
다 잡았다. 코르코아의 열쇠는 칡녀석.
強力な弾、スリンガー貫通弾だな。届かない弱点部位も強引に狙い撃ちだ。
이제 계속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이제 계속 채집이 되네. 이런 식으로. 이제, 오, 조사를 좀 해봐야겠는데? 안전아프 점액. 자, 잡았으니까 저희들은 이제 할 게 뭐냐면 조사 거점으로 귀환하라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 원래 있었던 곳으로 돌아가도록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코라카는 다 잡았으니까. 뭐야? 아야야야야. 에이, 아이, 에이, 아이, 너한텐 관심 없어. 미안하다. 너한테 안 갇히게 미안하다. 아이, 깜짝 놀래. 쫓아오네, 미친놈이. 사라졌네.
야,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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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야, 마카롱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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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우, 씨. 아. 어우. 제가 못 봤다, 다행이다. 응? 여기 있어? 응. 후. 아, 이렇게 돌아가게 뜨는 거야? 저, 얼굴 진짜 뭐, 개뿌듯하게 있어. 크로아크 왕쪽 앞자리, 머리, 왕사냥 이렇게 찾아봤고요. 오케이. 진짜 막 뿌듯하게 있어, 씨. 꿀벌레 전달 효과, 샤인플라이 식재료 늘었고요. 새로운 거, 오케이. 일단 진짜 너무 재밌어요. 게임이 너무 재밌고, 와, 벌써 시간 가는 줄도 모르겠다. 장난 아닌데? 너무 재밌는데? 아, 야, 이거 벌써 3시에요, 진짜.
すごいじゃない。またね。
아, 폭동 캠프 살 수 있고.
とっておきのがあるわよ。またよろしく。
용기 뱀장어, 대포 현상금이 추가됐네. 와, 이게 되게 많이 생겼네요. 일단 하나 주고. 오, 신기해. 와, 진짜 게임 너무 재밌다. 아, 진짜 게임 너무 재밌는데? 와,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진짜. 너무 재밌어서.
유통구역으로 가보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이제 그게 가능하구나. <clears throat> 하우스로 들어가 봅시다. 이거 진짜 게임이 너무 월드라는 이름이 너무 확실한 게 진짜 원은 월드야. 레알 월드야, 월드. 아이템 확인. 6,500원 세트 나왔고요. 아직 액세서리는 낄 수가 없네요. 액세는 아직 못 끼고. 이제 휴식이 생겨있고. 현재 온라인 집회구역이니까 일단 하시는 분들 해볼까 싶기도 한데.
うーっす。
진짜 재밌다. 퀘스트에 맞춰서 무기의 속성, 방어, 스킬, 동반자 도구들을 사용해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순풍의 부적을 언제 쓰는 거지 이게? 자, 일단 퀘스트 하도록 하죠.
頑張ってるか？
오키도키요.
よくやった。
<clears throat>
気を締めてかかれ。
아, 푸케푸케 잡는 거예요?
お気 団初の緊急任務ですね。相棒、私のところに集合を。
頑張れよ。
자, 집회구역으로 식당으로 가보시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연락이 와서.
来ましたね、相棒。
자, 퀘스트 참가를 해야 되는데, 치케 구역 내 퀘스트, 임무 퀘스트 중에서 포케포케. 일단 보호관 하신 분이 한번 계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가 있네요.
相棒。
잠깐만. 잠깐만요. 퀘스트를 바꿔야 되겠는데? 집회구역으로 이동할 수가 있구나, 따로. 다른 사람의 집회구역을 찾을 수 있고, 자, 포케포케 만들거나 이제 설정하고, 남서 캠프로 갈게요. <clears throat> 다른 분들 들어오는 거 잠깐 기다리면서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식사 좀 합시다. 아저씨, 화덕구이. 오, 스킬 발동 3이야? 먹어야 돼. 잠시만요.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데 혼자서 하긴 너무 빡세거든요, 이게.
お疲れさん。よろしく。
보스의 태피. <clears throat> 현재 멤버로 출발을 해야 되나?
일단은 사람이 좀 모여야 되는데 지금 새벽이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지 아닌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방을 내가 직접 들어가야 되나? 어찌 해야 되지?
相棒。
잠깐만, 퀘스트를 초기화라고 그러면 제가 그냥 따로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포켓포켓 사냥이 하나가 있는데, 아, 여기 들어가죠 뭐. 기다려보니까 사람도 없어서. 포켓포켓가 아까 그 독불이네거든요. 근데 독불이네는 지금 현재 무기로는 그러니까 혼자 잡기에는 좀 빡세고, 그래서 이제 사람이 좀 같이 가야 돼. 그러니까. 자, 일단은 제가 이제 수주 들어갔고요. 수주 들어간 거니까 이제 같이 잡고 이제 퀘스트 하면 되겠네요. 따로. <clears throat> 솔직히 이게 PC로 나오면 PC로 하는 사람들이 얘가 좀 안 될 것 같기도 해. <laughs> 일단 해야 되니까. 가격이 65,000 정도예요. 좀 비싸요? 네, 의외로.
うんうん。相棒。
와, 비 오네? 해동력. 필요 없고. 와, 비도 와? 진짜? 개신기한데? 자, 일단 포켓포켓 잡으러 가는데. 플스는 중고로 사면 23만원이면 사요. 별로 안 비싸요. 별로 안 비싸니까 그렇게 쫄 필요는 없어요. 와, 너? 와, 씨, 비까지 이거 화면이 어두워서 할 수 있겠냐, 이거?
일단 <clears throat> 포케포케를 찾아야 되니까 일단 찾아보도록 하죠. <laughs> 와, 근데 이 날씨라는 개념이 너무 좋은데? 아니, 날씨라는 개념이 원래 없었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생겼네. 뭐야? 어? 뭐야, 내 야옹이 어디 갔어? 아, 저분은 대검하시는 분인가 본데? <coughs> 아, 포케포케가 여기 있고. 아, 저기 있는데? 어, 만났구나. 만났다, 만났다. 만났어, 만났어, 벌써. 아, 씨. <laughs> 어, 벌써 만났어.
この隙に体勢を立て直しましょう。モンスターが気づかないうちに慎重に。
아! 어, 대검, 대검, 대검 오셨다. 대검 왔다, 왔다. 님들, 빨리 피해요! 아, 이렇게 되면. 아, 뭐야. 저기는 딴 데서 지금 딴 거 잡은 것 같은데? 아씨. 어, 나 물약 좀 먹고. 어, 오셨다, 오셨다. 자. 아, 더 걸렸다, 씨. 아이, 왜, 이, 뭐야. 쟤를 왜 데리고 와? 어떻게 잡으라고? 아, 씨. 아, 미친. 어쩐지 데미지 졸라 세더라. 아, 왜 저걸 데려와, 지금.
아, 진짜 좀. 아, 미치겠다. 아이씨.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生態マップでは現在の位置やガイド先、モンスタ ーなどを確認 することができます。
일단 잡아야지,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쫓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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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 터트리고. 쫓아, 쫓아, 쫓아. 쫓아야지, 쫓아야지, 쫓아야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laughs> 뭐야, 너도 샀어? 계령아, 너도 샀니? 언제 왔어, 근데? 어서와. 저기 있다. 아이고. 샀어? 그 나중에 디코로 좀 알려줄래? 오! 디코로 좀 알려주라. 와, 미치겠다. 두 마리가 왔네. 와, 씨. 와, 물약 하나 먹고.